출동이다!
경민똥 뭐없냐 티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민똥 뭐없냐티비의 경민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유월 십일 경민똥 생일입니다. 박수. 뭐 축하받으려고 한 건 아니고요. <laughs> 저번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둥지냉면을 끓여 먹었죠. 둥지냉면. 사실 오늘 그 더워서 메밀소바 혹은 뭐 냉모밀 아니면 뭐 냉콩국수, 뭐 밀면 뭐 요런 거를 딱 해서 시원하게 먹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여름 내내 차가운 거 시원한 거만 먹을 수 없잖아요. 매일. 여러분도 뭐 여름 내내 뭐 진짜 뭐 냉면만 드시는 거 아니잖아. 어? 이열치열이라고 막 뜨거운 것도 땀 막 흘리면서 먹고, 그거 먹고 나서 어 시원하다 막 이러고 하는데, 굳이 오늘 또 시원한 걸 먹어야 되나? 아니 더위가 도대체 뭐라고. 밀면을 해 먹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다가, 아니 내가 더위에 지면 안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이열치열이다. 어차피 앞으로 두 달 이상은 더울 텐데 그냥 오히려 더 뜨겁게 하자. 그래서 오늘은 생각을 바꿨습니다. 불만 불 확 하고, 응? 촥촥촥. 제가 또 중식 주방장 출신이잖아요. 웍 돌리고, 이것도 이게 또 보기 좋아서 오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더위에 지면서 더위 때문에 차가운 음식만 먹을 수 없다는 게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원래 사람이란 게 자기 땡기는 대로 가는 거잖아요. 어, 오늘은 왠지 햄 종류를 구워서 구워서 같이 먹고, 경민똥이 좋아하는 면 종류를 또 먹어야겠다. 그래서 어, 오늘도 면을 하려고 합니다. 면. 아, 이상하게 이렇게 볶음면 같은 게 오늘 상당히 그, 땡기더라고요. 어, 딱 볶음면. 그래서 볶음면이 뭐가 있을까 해서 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너구리 볶음이란 메뉴가 있는데, 그게 있으면 그걸 사다가 해 먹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제가 이따 까먹으면 말씀해 주세요. 단무지 꼭 사오라고 말씀해 주세요. 하여튼 저는 그렇게 해서 오늘 식사를 하려 합니다. 오늘 저한테 어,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비장의 무기다. 그거는 지금 공개하지 않고 이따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트로 이동을 해서 물건을 구입해 와야겠죠? 준비를 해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마트로 이동. 사실 여기 보면 알겠지만 환경이 좀 열악해요. 뭐 수도도 저 밑에 하나 있고, 어, 그래가지고 뭐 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 열악한 환경에서도 여러분 즐겁게 어, 하고 있는 경민똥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머나먼 마트 가는 길. 키만 줘 뭐. 야, 나 혼자 가도 돼.
같이 가, 오늘.
아니, 나 혼자 가도 돼.
어, 뭐 찾기 있어.
어, 됐어 뭐.
여기도 찾기 있어요.
이거 타고 가면 되겠다.
어, 갔다 와.
어. 여러분, 오늘은 포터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경민똥 뭐없냐티비 슈퍼로 출, 슈퍼로 출동! 출, 출동이다! 방금 좀 씹힌 것 같아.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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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전진, 전진, 전진. 언제나 즐거운 마트 가는 길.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얼음 좋아. 다 좋아. 음, 음. 언덕입니다. 언덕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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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날이 더워서 미쳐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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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친절하신 우리 망길동 최고의 마트 에이스마트. 자, 이제 면을 찾아볼까요? 아, 있네요. 여기 보시면 볶음너구리가, 볶음너구리 있네. 아, 예상대로. 예상대로. 역시 없을 리가 없어요. 망길동 최고의 마트 에이스마트. 볶음너구리. 아, 딴 거 볼 필요 없어, 오늘은. 내가 아까 뭐 해야, 뭐 사야 된다 그랬어. 그렇지. 단무지 사야 된다 그랬죠. 단무지. 그냥 요 단무지로, 예. 요 단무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먹을 거. 어, 스팸 종류라고 했는데, 이게 또 고민이 많아지네. 스팸까지 딱 거서 먹어볼까요? 굉장히 괜찮은 조합일 것 같은데. 스팸을 굽고, 땅. 단무지 반찬과, 땅. 볶음너구리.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길동 최고의 마트 에이스마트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생고생하고 있는 경민똥 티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휴. 머리 손질 좀 하고. 아, 한번 튕길 것 같은데. 하긴 나는 여자가 없어서 튕길 여자가 없으니까 방송이라도 한 번씩 튕겨야지. <laughs> 이렇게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제군들! 더위와 싸워서 이길 준비가 되셨나? 나는 됐다. 세팅을 하고 준비를 하고 할 거 다 하고. 오늘 사온 물건 아주 간단해요. 반찬이 필요해서 단무지, 구워 먹을 스팸, 너구리, 볶음너구리. 스팸을 구워서 일단은 먹을 건데, 이 스팸을 굽고 먼저 구운 다음에 양파를 볶고 면을 볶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맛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적극적으로 화이팅! 칼. 일단은 양파 두 개만 쓸게요. 양파 두 개. 양파 하나 더 쓸까? 다 쓰고. 양파 세 개. 네. 칼, 칼질을. 대파. 잠시만요. 스팸. 야무지게 스팸을 잘라서 적당한 크기로. 스팸은 일단 팬, 후라이팬으로 미리 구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 두르고. 잘 보이시죠? 오? <laughs> 소리 들리세요? 땀이 보이나? 아, 진짜 더워. <laughs> 자, 이거 다 익었어요, 이제. 이건 됐고, 이거를 이렇게 놓는 걸 플레이팅이라 그러나? 제가 이 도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 이러냐면 저 썸네일대로 대-, 들어가라고. <laughs> 자, 장착을 할게요. 봤어요? 한 방에 되는 거? 이제는 여러 번 안 한다고. 한 방. 자, 불을 피도록 할게요. 불을 폈습니다. 자, 이제 빠르게. 자, 여러분 좋아하시는 야채 볶는 시간이 왔습니다. 자, 불이 달가졌으면 볶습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파기름 발생하라고 파기름 볶아줍니다. 오? 짠! 건더기 스프. 다시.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먹겠어? <laughs> 마치 나처럼. 죄송합니다. 이 고추 종류, 이런 기름 종류 스프는 많이 넣으면 느끼해요. 그래서 저번과 마찬가지로 두 개만 넣을게요.
자, 볶음너구리 스프를 넣고 볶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는 다 넣을게요. 왜냐면 야채를 너무 많이, 양파를 세 개 다 넣었어요. 아마 간이 딱 맞을 거야. 자, 오, 네, 물을 살짝 넣어야 돼. 네, 넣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더워요 지금. 굉장히. 이만큼. 팔팔팔. 자, 이 상태에서 건져서 됐습니다. 자, 여기서 볶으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됐습니다. 준비가 다 됐습니다. 오늘은 아까 내가 비밀 변기가 있다 그랬는데 이게 어떻게 사용이 될지 모르겠네. 어떻게 할 거냐면 덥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비밀 변기가 있다 그랬는데 뭐, 뭐가 있냐면, 아, 여기 우와, 물을 붓고, 여러분 이곳에 지금 물을 붓잖아요. 어, 여기다 비밀, 오늘 비밀 변기가 있다 그랬는데 얼음, 시원한 얼음. 오늘 제가 이, 오늘 시원하게 먹기 위해서, 우후, 시원하다. <laughs> 아, <laughs> 아, 여러분 보이시나요 얼음? 와, 어, 발 시려. <laughs> 이렇게 해서 어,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되게 발 시려요. 어우, 자, 스팸 하나. 음, 음, 어우, 어, 발 시려. 어, 어.
발이 너무 싫어. 아, 좋다 근데. 아이씨, 너무 불편하다 근데. 좀 이따 하고 이거는. 네, 시원한 건 좀 이따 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을 봐야죠. 음, 매콤하니 괜찮네. 음, 이게 너구리가 내가 여유를 부린 게 너구리가 잘 안 불어요. 와, 완전 맛있어. 진짜 너구리면 잘 안 불어요. 게다가 국물 없이 볶았더니 하나도 안 불었어. 저 꼬들꼬들해요. 오늘 저녁은 너구리 볶음.
음, 고맙습니다. 두 개나? 응? 아, 아, 음, 돌려버릴까 보다. 밥 먹었냐? 아, 어, 더는 못 먹겠어요. <laughs> 네 개 끓였더니 너무 오바였어. 앞으로 두 개, 세 개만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하, 네 개 너무 많네. 어? 이 안에서 지금 막 난리가 났어. 건강상에라도 소식을 해야 돼요. 이게 진짜 너무 많아, 이거. 이거. 너무 많아갖고, 지금 이게 거의 일 인분일 거야. 다음부터는 이렇게 네 개 끓이는 일은 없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다 먹었네! 콜라를 한 잔. 여러분한테 이 시원한 걸 보여드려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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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보이나? 아! 어우, 손 시렵다.
더위에게 질 수 없다 해서 오늘도 뜨거운, 오늘 뜨거운 음식을 먹기로 작정을 하고, 어, 볶음 너구리를 만들어 먹어보았습니다. 결과는 아주 맛있었어요. 어우, 발 시려, 발 시려. 아, 발 시렵다. 이 진짜 발 시려. 이거 얼음을 넣었는데 볶음 너구리 처음 먹어보는데 아, 맛있네. 근데 볶음면을 참 좋아하거든요. 경민똥 뭐없냐티비 시작해서 아프리카티비 시작해서 지금 육 회차인가 칠 회차인데 거의 면 종류 먹었잖아요. 한 번인가 빼고. 면을 좋아합니다. 오늘 볶음, 볶음 너구리 굉장히 맛있었어요. 다 먹진 못했어요, 제가. 제가 막 대식가는 아니, 아니기 때문에. 근데 또 아까 배가 고파서 네 개를 끓였는데 결국은 다 네 개를 다 먹지 못했습니다. 한 세 개 정도? 다음부터는 두세 개만 할게요. 제가 배고픈 욕심에 괜히 다 끓였다가 버려갖고, 이거 다라이 이런 거 하나 해가지고 얼음 한번 부어보세요. 지금 이 더, 날이 더운데도 어우, 오랫동안 못 담고 있을 정도로 시원하네. 어우, 이렇게 피서 휴가를 한번 보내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오늘도, 어, 여러분과 점심 한 끼를 했습니다. 볶음너구리 경민똥은 아주 맛있었어요. 근데 양이 오늘 내가 좀 오바를 했어. 다음부터는 좀 적당히 해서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신 우리 경민똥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 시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그러면 안녕.